오늘은 와인 입문 3단계 드라이 화이트 와인 추천이야. 쇼비뇽 블랑이라는 품종을 추천할 건데 시트러스한 과일 풍미부터 리치나 복숭아 같은 달콤한 과실향도 느껴지는 와인이야. 오늘은 가장 대중적인 쇼비뇽 블랑이라고 할 수 있는 뉴질랜드산 쇼비뇽 블랑을 추천할게. 자, 이제 추천 시작! 첫 번째는 커클랜드 쇼비뇽 블랑. 배우 하정우님이 몇 박스씩 쟁여놓는 와인이래. 가격도 착하고 입문자한테 딱이야. 두 번째는 스톤베이 쇼비뇽 블랑. 유튜버 비밀이야님이 추천한 와인이라 더 유명해졌지. 회랑 궁합이 좋으니까 꼭 한번 마셔봐. 세 번째는 머드하우스 쇼비뇽 블랑. 이건 내가 좋아하는 와인인데 보통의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양조기법을 써서 풍미가 좀 더 다채로워. 네 번째는 클라우디 베이 쇼비뇽 블랑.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의 끝판왕이야. 가격은 살짝 있지만 퀄리티도 좋고 만족도도 높아. 오늘 소개한 와인 말고도 뉴질랜드 쇼비뇽 블랑으로 만든 와인은 정말 많아. 가격대도 만원부터 4만원대까지 다양하니까 취향 따라 골라 마시면 돼. 오늘은 드라이 화이트 와인 쇼비뇽 블랑 추천해봤어. 다음에 또 좋은 와인으로 돌아올게. 오늘도 즐겁게 마시자.